안녕하세요. 저는 박순자라고 합니다. 올해 예순여덟 살이고요. 로스앤젤레스에 산 지가 벌써 이십칠 년째예요. 정말 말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들어줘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용기를 내봅니다. 지난달 새벽 세 시였어요. 잠이 안 와서 뒤척이고 있는데 전화가 울렸습니다. 이런 시간에 전화가 오면 좋은 일은 아니잖아요. 심장이 철렁 내려앉으며 전화를 받았어요. This is L A P D. Are you Michael Parks mother? 영어로 나오니까 더 무서웠어요. 경찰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민수가 체포됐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어요. 우리 아들이 왜 경찰서에 있어야 하는데요? Mom, your son was arrested for drug possession and distribution. 마약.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우리 민수가? 유씨엘에이 나온 우리 민수가 마약을? 말이 안 됐어요. 분명 잘못된 거라고 생각했어요. 급하게 옷을 입고 다운타운 구치소로 달려갔어요. 예순여덟 살 나이에 새벽에 운전하는 게 쉽지 않았지만 내 아들이 거기 있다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겠어요. 구치소에 가니까 절차가 복잡하더라고요. 이것저것 서류 작성하고 기다리고 그렇게 몇 시간을 기다린 후에야 겨우 면회를 할 수 있었어요. 유리창 너머로 나타난 아들을 보는 순간 정말 눈물이 쏟아질 뻔했어요. 우리 민수가 맞나 싶을 정도로 야위고 초췌했어요. 눈은 푹 꺼져 있고 손은 계속 떨리고 있었어요. 엄마 미안해요. 그게 아들이 제게 한 첫 마디였어요. 전화기를 통해 들리는 아들의 목소리는 너무나 작고 떨리고 있었어요. 제가 뭘 물어봐야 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민수야, 이게 무슨 일이야? 잘못 잡힌 거지? 아들은 고개를 저었어요. 그리고 자기가 지난 이 년 동안 펜타닐이라는 마약을 해왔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회사 스트레스 때문에 처방전 진통제를 먹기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더 강한 걸 찾게 됐다고요. 더 충격적인 건 판매까지 했다는 거였어요. 자기가 쓸 돈을 마련하려고 다른 사람들한테 팔았다는 거예요. 제가 알던 착하고 성실한 우리 민수가 아니었어요. 엄마, 변호사가 필요해요. 돈이 많이 들 거예요. 아들의 말에 저는 그냥 고개를 끄덕였어요. 돈이 얼마가 들든 상관없다고 했어요. 내 아들인데 어떻게 포기할 수 있겠어요. 다음 날 한인타운에서 유명하다는 데이비드 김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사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깔끔한 인상의 변호사였어요. 사무실도 번화가에 있는 좋은 곳이었고요. 변호사는 제 상황을 듣더니 솔직하게 말해줬어요. 어머니, 현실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펜타닐 판매는 중범죄예요. 특히 캘리포니아 주는 마약 범죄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합니다. 최소 오 년에서 최대 십오 년까지 나올 수 있어요. 오 년에서 십오 년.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 우리 민수가 그렇게 오래 감옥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변호사비는 얼마나 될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만 달러 정도는 각오하셔야 해요. 그것도 재판이 길어지지 않았을 때 말입니다. 만약 연방법원으로 넘어가면 더 많이 들 수도 있고요. 오만 달러. 우리 돈으로 육천만 원이 넘는 돈이었어요. 제가 식당에서 일해서 한 달에 버는 돈이 이천팔백 달러인데 거의 이 년치 월급이었어요. 어머니, 죄송하지만 먼저 선급금 이만 달러를 입금해 주셔야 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선급금만 이만 달러. 저는 그 자리에서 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집에 와서 남편이 남겨준 생명보험금 통장을 들여다봤어요. 사만 오천 달러가 남아 있었어요. 남편 없이 혼자 살아가려고 아껴둔 돈이었는데 그것도 다 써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도 주저하지 않았어요. 다음 날 바로 은행에 가서 이만 달러를 인출해서 변호사 사무실에 갖다 줬어요. 내 아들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며칠 후 변호사한테서 더 나쁜 소식을 들었어요. 검찰에서 민수의 휴대폰과 컴퓨터를 조사했는데 판매 기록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단순 판매가 아니라 조직적으로 했다고 의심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어머니, 상황이 좀 복잡해졌어요. 연방 검찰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변호사비가 더 필요할 수도 있어요. 더 필요하다는 게 얼마나 더 필요하다는 건지 물어봤더니 최소 삼만 달러는 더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총 팔만 달러예요. 우리 돈으로 거의 일억이에요. 그날 밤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돈을 어떻게 마련해야 할지 머리가 복잡했어요. 집을 팔아야 하나 생각도 해봤어요. 하지만 이 집은 남편과 함께 이십칠 년 동안 살아온 집이에요. 남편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이고요. 다음 날 다시 민수를 면회 갔어요. 아들에게 솔직하게 말했어요. 변호사비가 너무 많이 든다고 집을 팔아야 할 것 같다고. 그랬더니 민수가 갑자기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엄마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엄마한테 이런 짐을 지게 해서. 아들이 우는 모습을 보니까 제 마음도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화도 났어요. 왜 이런 일을 저질렀는지, 왜 엄마한테 미리 얘기하지 않았는지. 민수야, 엄마가 궁금한 게 있어. 언제부터 시작된 거야? 엄마가 전혀 몰랐는데. 아들은 한참을 머뭇거리더니 말하기 시작했어요. 삼 년 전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를 맡으면서 스트레스가 심해졌다고요. 잠도 못 자고 두통도 심하고. 그때 병원에서 처방받은 진통제를 먹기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처방전 없이도 구할 수 있는 더 강한 걸 찾게 됐다고요. 처음에는 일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그걸 안 하면 살 수가 없었어요. 손도 떨리고 잠도 안 오고 온몸이 아프고. 아들의 말을 들으니까 제가 너무 무관심했구나 싶었어요. 그동안 민수가 야근 때문에 늦게 들어오고 피곤해 보이고 말수가 줄어도 그냥 일 때문이겠거니 했었어요. 사실은 제가 너무 바빴어요. 식당 일이 힘들어서 집에 오면 쓰러져 자기 바빴거든요. 그럼 돈은 어떻게 구했어?
처음에는 제 돈으로 샀는데 나중에는 돈이 모자라서 친구들한테 팔기 시작했어요. 그게 점점 커진 거예요. 결국 제 아들이 마약 딜러가 된 거였어요. 이런 일이 현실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집에 돌아와서 며칠 동안 고민했어요. 정말 집을 팔아야 하나. 이 집은 제 인생의 전부였어요. 남편과 함께 어렵게 모아서 산 집이고 민수가 자란 집이기도 하고요. 부동산에 연락해서 집값을 알아봤어요. 모기지 십팔만 달러를 갖고 나면 순수하게 제 손에 들어올 돈이 십이만 달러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변호사비 내고 나면 사만 달러 정도 남는 셈이죠. 하지만 집을 팔면 제가 어디서 살아야 하는지도 문제였어요. 예순여덟 살 나이에 월세집을 구하기도 쉽지 않을 뿐더러 매달 렌트비를 낼 여유도 없었거든요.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변호사한테서 또 연락이 왔어요. 검찰에서 plea bargain을 제안했다는 거예요. 유죄를 인정하면 오 년형으로 끝낼 수 있다고요. 어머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재판까지 가면 결과를 장담할 수 없어요. 증거가 너무 많거든요. Plea bargain을 받아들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오 년. 그게 최선이라는 거였어요. 제 아들이 오 년 동안 감옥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민수에게 가서 얘기했어요. 검찰에서 plea bargain을 제안했다고 오 년이면 그래도 짧은 편이라고 변호사가 그러더라고. 민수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안 하더니 갑자기 제 손을 잡더라고요. 엄마, 집 팔지 마세요. 왜? 변호사비 내야 하는데. 엄마, 전 이미 끝난 사람이에요. 감옥에서 나와도 전과자잖아요. 아이티 회사에서 일할 수도 없을 거고요. 엄마가 평생 모은 돈을 저 때문에 다 날릴 필요 없어요. 아들이 그렇게 체념한 모습으로 말하니까 더 슬펐어요. 포기하지 말라고 엄마가 뭐든지 해줄 수 있다고 말하고 싶었는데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니 민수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했어요. 그날 밤 남편 사진 앞에 앉아서 한참 울었어요. 여보, 우리 민수가 이렇게 됐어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요? 당신이 살아 있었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남편이 죽고 나서 제가 민수한테 너무 의존했나 봐요. 민수도 아버지가 없는 상황에서 혼자 모든 걸 감당하려고 했고 그 스트레스가 이런 결과를 낳은 건 아닐까요? 며칠 후 변호사한테 연락했어요. Plea bargain을 받아들이겠다고요. 더 이상 돈을 쓸 여유도 없고 민수도 그걸 원한다고요. 어머니, 현명한 판단이세요. 그럼 지금까지 받은 선급금으로 충분합니다. 다행히 추가 비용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만 달러면 적지 않은 돈이었지만요. 재판 날짜가 잡혔어요. Plea bargain이니까 간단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절차는 밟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법원에 가는 날 제가 직접 가겠다고 했어요. 법정에 들어서는 순간 다리가 후들후들했어요.
그동안 티비에서만 보던 법정에 내가 앉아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그것도 제 아들 때문에요. 판사가 민수에게 죄를 인정하느냐고 물었어요. 민수는 작은 목소리로 Yes, Your Honor라고 대답했어요. 그 순간 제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 The defendant is sentenced to five years in state prison. 오 년. 제 아들이 오 년 동안 감옥에 있어야 한다는 게 정식으로 결정된 순간이었어요. 법정을 나올 때 민수가 제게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엄마, 오 년 후에 다시 만나요. 그때는 정말 달라져 있을게요. 그게 제가 자유로운 민수와 나눈 마지막 대화였어요. 이제 벌써 삼 개월이 지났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면회를 갑니다. 갈 때마다 민수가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기도 해요. 감옥에서 중독 치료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변호사비로 이만 달러를 썼고 면회 갈 때마다 드는 비용까지 하면 지금까지 이만 오천 달러 정도 쓴 것 같아요. 남은 돈은 이만 달러 정도예요. 예순여덟 살 나이에 이만 달러로 오 년을 버텨야 해요. 다행히 집은 팔지 않았어요. 민수 말대로 이미 끝난 일에 제 마지막 재산까지 날릴 필요는 없었거든요. 대신 식당 일을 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원래 주 오 일 했는데 이제는 주 육 일 하고 있어요. 힘들지만 후회하지는 않아요. 제 아들이니까요. 다른 사람들은 마약한 자식은 포기하라고 하는데 전 그럴 수 없어요. 제가 낳은 아이인데 어떻게 포기해요. 한인타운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미 소문이 다 퍼졌어요. 박순자네 아들이 마약으로 감옥 갔다고요. 처음에는 부끄러워서 밖에 나가기도 싫었어요. 식당에서도 사람들이 제 눈치를 보더라고요. 하지만 이제는 괜찮아요. 부끄러워해야 할 사람은 제가 아니니까요. 전 그냥 아들을 사랑하는 엄마일 뿐이에요. 요즘 제일 힘든 건 혼자라는 거예요. 남편도 없고 민수도 없고. 정말 세상에 혼자 남겨진 기분이에요. 밤에 집에 혼자 있으면 정말 적막해요. 예전에는 민수가 늦게라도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는데 이제는 아무 소리도 안 나요. 가끔 민수 방에 들어가서 청소를 해요. 물건들을 그대로 놔두고 있어요. 오 년 후에 돌아올 때를 위해서요. 책상 위에 있던 컴퓨터는 경찰이 가져갔지만 다른 건 다 그대로예요. 옷장을 열어보면 민수가 입던 옷들이 그대로 걸려 있어요. 어렸을 때 제가 사준 옷부터 최근에 입던 정장까지. 그 옷들을 보면 민수가 자라온 과정이 다 보여요. 특히 고등학교 졸업식 때 입었던 정장을 보면 마음이 아파요. 그때 민수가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몰라요. 유씨엘에이에 합격했다고 좋아하던 모습도 생각나고요. 그런 아이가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한국에 있는 제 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 민수 일을 다 얘기했더니 한참 동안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미국에서 사는 게 다 그런 거라고 아이들이 망가지기 쉽다고 하더라고요. 순자야, 그냥 한국으로 돌아와라. 혼자 거기서 뭐하냐. 언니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전 민수를 기다려야 해요. 오 년 후에 나올 때 엄마가 없으면 그 아이는 어떻게 해요? 면회 갈 때마다 민수한테 말해요. 엄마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나올 때까지 건강하게 있을 거라고요. 민수도 그런 엄마를 보고 힘을 내는 것 같아요. 지난달 면회 때 민수가 제게 편지를 줬어요. 감옥에서 쓴 편지였는데 읽으면서 울었어요. 엄마, 저는 이제야 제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알겠어요. 마약이 제 인생을 다 망가뜨렸어요. 하지만 엄마까지 힘들게 한 건 정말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이에요. 여기서 하루하루 반성하면서 살고 있어요. 오 년이 길지만 이 시간을 잘 견뎌서 정말 새 사람이 되어서 나갈게요. 엄마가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아들이 될게요. 편지를 읽으면서 민수가 정말 달라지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예전에는 변명만 하고 책임을 안 지려고 했는데 이제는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고 있더라고요. 변호사 데이비드 김 씨가 가끔 안부 전화를 해요. 민수가 감옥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제가 잘 지내는지 물어보더라고요. 변호사비만 받고 끝이 아니라 계속 신경 써주는 게 고마워요. 어머니, 민수가 모범수라고 들었어요. 중독 치료 프로그램도 성실하게 참여하고 있고 지이디 과정도 듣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이디는 고등학교 졸업 검정고시 같은 건데 민수는 이미 대학까지 나왔는데 왜 그걸 듣나 했더니 나중에 다른 사람들을 가르쳐 주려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조금 희망이 생겼어요. 아직 우리 민수 안에 착한 마음이 남아있구나 싶어서요. 요즘 제가 제일 걱정하는 건 제 건강이에요. 무릎도 아프고 혈압도 높고 예순여덟 살이 되니까 여기저기 아픈 데가 많아요. 혹시 제가 민수보다 먼저 죽으면 어떻게 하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건강 관리를 더 열심히 하려고 해요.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 걷고 한국 음식 위주로 잘 챙겨 먹고 민수가 나올 때까지는 꼭 건강해 있어야 해요. 오만 달러. 처음에 들었을 때는 정말 큰 돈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돈 문제가 아니었어요. 물론 이만 오천 달러도 적은 돈은 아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제 아들이 건강하게 다시 돌아오는 거잖아요. 한인타운에서 만나는 다른 어머니들과 얘기해보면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자식이 마약에 손댄 경우는 아니어도 도박으로 망한 경우, 사업 실패로 빚더미에 앉은 경우, 이런저런 이유로 부모한테 손 벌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떤 분은 아들이 카지노에서 집까지 날렸다고 하시고 어떤 분은 딸이 사업한다고 받은 돈이 몇십만 달러라고 하시고 그런 얘기들을 들으면 제가 겪은 일이 특별한 게 아니구나 싶어요. 미국에서 아이 키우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가족들이 다 같이 있으니까 뭔가 문제가 있으면 빨리 알 수 있는데 여기서는 아이들이 독립해서 나가면 부모가 뭘 하는지 잘 모르거든요. 민수도 이십 대 중반부터 따로 살았어요. 가끔 전화하고 명절 때 오고 그 정도였어요.
혼자 아파트에서 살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만약 한국에 있었다면 매일 얼굴을 봤을 테고 뭔가 이상하면 바로 알아챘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는 아이들 프라이버시를 존중한다고 너무 간섭 안 하려고 하잖아요. 그게 독이 된 것 같아요. 앞으로 이 년 더 기다려야 해요. 오 년 중에 벌써 삼 개월이 지났으니까 사 년 구 개월 남았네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에요. 그동안 제가 할 일은 건강 잘 챙기고 돈 모으고 민수가 나올 준비를 하는 거예요. 오 년 후에 민수가 나왔을 때 갈 곳이 없으면 안 되니까 이 집은 절대 팔면 안 되겠어요. 그리고 민수가 나와서 새로 시작할 수 있게 도와줘야 해요. 전과자가 되면 취업이 쉽지 않을 텐데 뭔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줘야겠어요. 한인타운에서 작은 가게라도 차려주든지. 가끔 밤에 혼자 있을 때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더 좋은 엄마였다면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민수한테 더 관심을 가지고 더 대화를 많이 했다면 달랐을까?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하면 끝이 없어요. 이미 벌어진 일이고 후회한다고 바뀌는 것도 아니니까요. 지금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가 중요한 거죠. 제가 육십팔 년을 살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아이를 사랑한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이라는 거예요. 기쁠 때는 같이 기뻐하고 슬플 때는 같이 슬퍼하고 아플 때는 더 아파하고. 그게 부모 마음이잖아요. 오만 달러가 아니라 오십만 달러였어도 저는 마련했을 거예요. 제 목숨을 걸고라도 말이에요. 그게 엄마니까요. 지금 제 통장에 이만 달러 남아 있어요. 많은 돈은 아니지만 이것도 소중한 거예요. 민수가 나올 때까지 잘 아껴서 써야겠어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민수를 위해서 기도해요. 하루빨리 건강해져서 돌아오라고. 그리고 제가 그때까지 건강하게 있을 수 있게 해달라고. 예순여덟 살 나이에 이런 일을 겪게 될 줄은 몰랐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어요. 제 아들이니까요. 끝까지 기다릴 거예요. 그게 엄마의 마음이거든요.